그 후방 지역에 대해서는 어, 전혀 볼 수 있는 수단이 없었습니다. 전부 다 미군 정보에 의존했죠. 이번에 사아 위성이라고 하는데 Synthetic Aperture Radar라고 하는데 이것은 사백에서 육백 킬로미터 상공에 있는 위성에서 전파를 쏘면은 이 전파는 구름도 뚫고 갑니다. 위장막으로 가려놔도 특히 금속 물질로 된 무기체계는 거의 다 파악이 됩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탄도미사일을 쏘기 전에 대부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재난안전정보방송 재난안전 일일구 안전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 김민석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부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좀 어떻게 지내십니까?
네, 요즘 뭐 세상이 시끄럽긴 하지만 저희 우주항공은 또 도약해야 하기 때문에 열심히 기존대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누군가는 소를 키워야 되고 우주항공의 산업을 위해서 또 일을 하실 분들은 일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내년 이월이면은 만 삼 년이 되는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부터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아, 지난 이십 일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의 여름 이후 최대 규모 공습을 했고요. 또 이제 트럼프 정부가 이제 내년 일월 이십일이면 들어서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대통령 당선인 같은 경우는 어, 취임 이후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어요.
했죠.
그러면 이제 우크라이나 이대로 전쟁이 끝난다 이렇게 치면은 돈바스 같이 뺏긴 영토를 탈환하기는 좀 힘든 상황인데 전반적으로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 상황은 어떻게 될 거로 보시나요?
네, 지금 그 최근에 계속 전쟁 추세를 보면은 정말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에 일진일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전에 우리 고지전 같은, 네, 그렇죠.
맞습니다. 육이오 직전에, 아, 휴전협정 직전에 고지전, 그게 굉장히 그, 어, 치열했거든요.
휴전협정 당시가 가장, 네네. 예, 사실은 휴전선이 그 고지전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그 지금 한 치의 땅이라도 더 확보하려고 싸우고 있는 상황에서, 어, 그런 상황에 이제 러시아는 북한의 요청에서, 뭐 북한 아이디어라고 하지만 어쨌건 북한군이 이 거의 지금 파병되어 있는 상태이고 만 이천 명이 뿐만 아니고, 어, 북한에서 그 어, 최근 한 일 년 사이에 그, 그 기차 화물칸으로 이만 이천 양쯤 되는, 음, 포탄이 갔다고 합니다.
네.
그걸 순수하게 따지면 천만 발쯤 된다고 합니다. 포탄, 야포탄.
천만 발이요?
천만 발, 일천만 발이고, 물론 그 속에 미사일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고 하는데, 어, 그로 인해 가지고 전쟁 양상이 좀 굉장히 불, 우크라이나 불리하게 되고 있는 좀 그런 입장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 음, 그러면 이제 트럼프 당선인이 이제 직무를 시작하게 되면 우크라이나 이제 휴전 협정을 하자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테이블에 오를 수가 있겠네요.
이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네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번에 우크라이나전을 보면은 사실 사람이 전쟁을 하는 것보다 이제 무인에 의해서 전쟁을 하는 날이 이미 도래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요.
네, 그렇습니다.
드론을 이용한 공격들이 굉장히 활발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우크라이나 현지로 저희 케이비에스 취재진이 갔는데 당시에 취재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먼저 한번 보시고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작은 미약했습니다. 러시아군 전차를 저지해보려고 단 오십 달러어치 중국산 부품으로 만든 드론에 폭탄을 달았습니다.
Kamikaze. So as you can see, this drone is bad assembled. It has uh, maybe hundred percent of Chinese components.
하지만 압도적인 수로 밀려드는 러시아군 보병을 제압하려면 우크라이나군은 드론을 재활용해 여러 번 출격시킬 수 있어야 했습니다.
So what guys added? What do you see? The dropping system.
그래서 적진에 수류탄을 떨어뜨리고 귀환할 수 있게 개조했습니다.
Uh, dropping system. Dropping for different sorts of ammunition to drop. One-way drone mm-hmm. rebuilt to separate use drones with some legs, et cetera. So guys return this drone for dropping some presents to enemy head.
밤낮 없이 정찰하기 위해 카메라 여러 대를 달았고 드론을 탄 채 적진을 바라보듯 일 인칭 카메라도 설치했습니다.
They also has like, uh, reconnaissance cameras. Mm-hmm. It's like simple Hero three Go full, full H D cameras, but it's enough. It has thermal camera handmade. Mm-hmm. It, ha it has F P V cameras.
러시아군의 전파 방해를 피하기 위해선 낚싯줄처럼 가는 광 케이블을 달아 최대 십 킬로미터까지 전파 방해를 받지 않는 방법을 개발해냈습니다.
It depends from the from the length of the fiber and from the and from the size.
어허. 전쟁이 시작된 뒤 이 교육기관에선 우크라이나군의 최정예 드론 기술자를 삼백 명 넘게 배출했습니다. 이런 교육기관이 우크라이나에 수백 개에 이릅니다. 우크라이나군 드론 전력은 단순히 기술이 좋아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전선의 열세를 극복해야 하는 절박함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더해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키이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승철입니다.
네, 우크라이나에 급파된 이승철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저 드론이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만큼 드론을 만드는 기술이 고도의 기술을 필요하지 않다라는 얘기인데, 그렇게 치면 앞으로 전쟁에는 전투기가 필요 없이 저렇게 드론 공격으로도 전쟁이 종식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의 그 포병이라든지 미사일이라든지 전투기 이런 게 없어지다 고갈되다 보니까 이제 드론으로 이제 하기 시작했죠. 본래 드론 값은 군에 사용하는 건 굉장히 비싸죠.
네.
근데 민간이 만드는 건 아주 싸거든요.
다 중국산 조립 제품들이고요.
맞습니다.
네.
그거 굉장히 싸고 대, 대한민국은 사실 저 너무 자재가 비싸서 안 되는데 음. 중국산 워낙 싸기 때문에 값싸게 만들어서 쉽게 공격할 수 있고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방법도 이미 다 일반화되어 있어서 어, 군, 어, 전쟁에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투기가 필요 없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고, 심지어는 일론 머스크조차도 이제 그 유인 전투기를 만들, 개발한다는 자체가 정말 우스운 일이다 하면서 굉장히 비난을 하고 있거든요. 그 바람에 미군이 미 공군 그리고 미 해군에 개발하고 있는 육 세대 전투기가 있습니다. 아주 비싼 고가거든요.
음.
근데 이게 이천이십팔 년, 이천삼십이 년에 나오게 돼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연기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드론이 대세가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그냥 단순히 그것만이 아니고 사실 어, 본격적인 대규모 전쟁에서는 그보다 좀 더 정교한 방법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드론과 함께 유에이브이 아시지 않습니까? 무인 전투기.
네네.
예, 무인 전투기가 있고 또 그와 함께 에이아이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유인 전, 무인 전투기가 있고 그리고 유인 전투기가 있습니다. 이 삼 단계인 거죠. 사람이 조종하는 유인 전투기, 그리고 에이아이가 지휘하는 무인 전투기, 그리고 일반적인 무인 전투기 해서 에이아이 전투기가 무인 전투기를 조종하는 겁니다. 지휘해서. 이렇게 해서 사람 피해는 별로 안 입고, 어, 무인 전투기 가서 공격하고 또 일부 지역에서는 드론으로 쓰고 하는 이런 굉장히 다양한 공중 전략이 생길 것 같습니다.
전쟁의 양상이 점점 고도화되고 하면서 복합적으로 유무인이 혼재되는 그런 단계로 가실 거다라는 전망을 해주신 건데요.
네.
어, 우크라이나전과 관련해서 그러면 북한군이 이번에 이제 파병된 것으로 미군도 이제 확인을 했고 국정원에서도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네.
이게 조금 더 이제 증거가 더 나와 봐야 되겠지만, 어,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전사자도 나왔다 이런 얘기도 이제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북한군이 이렇게 파병된 부분에 대해서 어, 한반도 안보 지형에 어떤 변화가 생길 거라고 예측을 하시나요?
네. 지금 북한군은 만 이천 명 정도, 어, 파병돼 있고 그중에 삼천 명의 전사하거나 부상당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외신에 보도되고 있는데, 어, 지금까지 사실 북한군은 그 한국전쟁, 육이오 전쟁 이후로 한 번도 실전 경험이 없습니다.
네네.
그리고 외국군과 연합훈련 한 적도 없거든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우물안 개구리 같은 시기였는데 이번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참전하면서, 어, 실전 경험을 갖게 되는 거죠. 뭐, 물론 부상자도 나오고 전사자도 나오지만, 에, 전쟁을 운영하는 방법이라든지 그 간부들은 굉장한 경험을 갖고 실전한 사람들이 들어오면 이 눈빛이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 전쟁에 갔다 온 사람은 눈빛이 다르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사람을 살상한 사람들이죠.
네.
네, 그래서 어, 이런 사람들은 무모할 정도로 전쟁을 수행할 수 있어서 그게 대한민국에는 엄청난 위험이 된다, 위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국방부가 전쟁 교훈단을 보내고 있죠. 해서 어, 나토군과 함께 북한군이 지금 전, 그 나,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라든지 또 전술 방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첩보를 수집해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느냐 이런 걸 이제 지금 연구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걸 잘 연구를 해야 아, 우리 그 당장은 만약에 남북한이 교전이 발생했을 때 제일 먼저 피해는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그 전방에 있는 우리 군인들이거든요.
네, 그렇죠.
우리의 아들, 딸들입니다. 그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그 전쟁 교훈을 잘 분석해야 됩니다. 하고 결국은 어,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죠.
네, 부회장님, 이번에 영상을 보니까 북한군들이 드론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그런 영상들이 공개되기도 했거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면 북한 쪽에서도 이번 전쟁을 통해서 분명히 테이크 레슨, 그러니까 얻는 교훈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부분 중에 하나가 드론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북한이 러시아 파병을 계기로 사실 이제 드론 산업을 김정은 위원장도 많이 육성시키려고 하고 있던 그런 찰나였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신형 무기를 실전에 투입하면은 어떻게 또 북한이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지 이런 부분도 우려스러운데, 네, 네, 맞습니다.
예. 굉장히 위험스럽죠.
그래서 그 관련한 뉴스를 한번 보시고 또 대화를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 공격에 쏟아붓고 있는 자국산 자폭형 무인기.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대량 생산을 지시한 것과 비슷해 양국 간 기술 협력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각종 자폭 공격형 무인기들의 성능 시험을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북한이 이 무인기를 러시아에 지원하려는 동향이 포착됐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북한 나진항에서 군사물자가 담긴 컨테이너 이만 이천여 개가 러시아로 향했는데 포탄 천만여 발을 옮길 수 있는 양입니다. 이 중 컨테이너 만여 개는 최근 넉 달 사이 넘어갔습니다. 미국 행정부 교체기에 북한이 러시아의 뒷배를 얻고 대미 협상력을 높이려는 시도를 하면서 전쟁 특수를 이용해 노후 무기를 처리하고 신형 무기를 실전에서 검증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러시아로 병력을 추가 지원하려는 움직임도 확인됐습니다. 러시아에 간 북한군 중 천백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가운데 북한이 교대 증원을 위한 파병을 준비하고 있어 한미 정보당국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도 전쟁 끝나기 전에 최대한 많이 참여를 해야 러시아한테 받아낼 게 많아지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려고 할 거라는 거죠.
한편 합참은 북한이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급 극초음속 미사일을 조만간 발사할 가능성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유월에 발사할 땐 정상 비행에 실패했지만 우리 방공망을 뚫기 위해 북한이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무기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금환입니다.
네, 방금 보신 뉴스를 정리해 보자면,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북한은 노후 무기를 어, 이제 신형 무기로 대체를 하는데 이 신형 무기를 실전에 투입하면서 이 성능을 시험해 볼 수 있는 또 일석이조까지 지금 챙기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어떻게 보세요?
그 중에 아까 말씀하신 드론인데, 음. 드론은 아마 한반도 전쟁 양상을 완전히 바꿀 것 같습니다. 북한은 그동안 방현이라고 하는 무인기를 갖고 있었는데 그건 굉장히 올드한, 오래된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저 값싼 드론으로 바꾸기 시작하면은 아, 우리의 대책은 무자비로 막, 무작위로 마구 날아올 텐데 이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폭형 무인 드론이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저걸 어, 단순히 전파 방해로만 해서는 어, 그, 그, 저, 떨어뜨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뭐 레이저라든지 이런 다양한 방식을 대비해야 될 것 같고, 뿐만 아니고 북한이 그동안 이제 실전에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이 무기들을 대거 보냅니다. 보내고 있는데, 어, 이러한 것들을 어, 저기서 보면은 전술이나 여러 가지 작전 계획을 전부 다 다시 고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 우리에게는 그만큼 위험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이 때문에 우리도 교훈, 전훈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참관단이라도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사람들의 훈련된 모습이라든지 그게 실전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파악해야 되죠. 어, 그걸 해야만 우리가 대비할 수 있고 우리 작전 계획도 바꿀 수 있고 전술도 또 수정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것은 전 세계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발생한 전쟁은 최근에서 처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그걸 관찰하고 있고 전쟁 교훈단을 다 참관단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은 우리 국방부 좀 더 많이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봐야만 대한민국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어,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지금 현재 전선은 열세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고 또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나라에도 어, 무기 지원을 요청하기도 했어요.
네.
얼마 전에 특사단이 왔다 갔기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요청한 게 탄도미사일 요격용 천궁이나 그다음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지원을 요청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거든요.
네.
우리 정부는 물론 이제 그 거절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근데 이게 지원을 해도 되는 건지, 그리고 또 트럼프 정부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집권을 하게 되면 전쟁을 종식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이 미국과 보조를 맞추는 동맹의 입장에서 어떻게 처신하는 게 현명한 것인지 어, 부회장님의 의견을 좀 주시겠어요?
네. 참 우리 정의와 현실의 차이라고 봅니다. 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사실 지금 그 젤렌스키가 불리하다고 어, 선언하게 된 배경은 북한이 이제 거기에 기여한 바가 크거든요. 아까 천만 발에 해당하는 탄약을 주는 과정에서 어, 북한에 이제 탄도미사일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포병 탄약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최근에는 이제 우리가 장사정포라고 말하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우리말로 하면 단장포죠.
네네. 네.
어, 그것도 들어가고 백칠십 밀리미터 곡사포도 들어가고 있거든요. 있는데 이런 게 들어가서 이제 전쟁을 다시 추세를 바꾸고 있죠.
음.
그래서 그, 거기에 시달리고 있는 게 우크라이나 군의 입장 현실인데, 그래서 우리 한국 대한민국에다가 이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그리고 천궁투 미사일을 어, 보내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그 우크라이나에 제공되고 있는 대부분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하고 있는 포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가 포탄이 많습니다.
네네.
하지만 이걸 보내주게 되면 이게 살, 살상하는 것이어서, 예, 그래서, 어, 우리 물론 러시아가 나쁜 긴 한데 한러 관계가 또 있단 말이죠.
살상 무기죠. 네. 네네.
예, 가령 뭐 대한민국의 원전 그 핵연료, 예, 삼분의 일이 러시아에서 들어온단 말이죠. 뭐 그런 것뿐만 아니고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당장은 우리가 살상 무기를 보내기는 어렵다는 게 일단 여론이고 우리 정부 입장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천궁투는, 어, 북한이 보내준 그 북-, 러시아에 보낸 탄도미사일, 스커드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미사일을 막는데 매우 효과적이거든요.
그 천궁투는 대공 방어용 미사일 아닌가요?
대공방어용인데, 아, 요거는 탄도미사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네, 그죠. 네.
어, 길이가 한 사 점 육 미터쯤 되는데 마하 오로 날아가서, 어, 고도 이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스커드 B 같은 미사일을 요격하거든요.
네. 시험하는 것을 봤는데 굉장히 요격률이 높더라고요.
네, 전 세계에서 인기가 좋아서 유에이를 포함해가지고 여러 나라에 지금 수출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음, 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정부는 거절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화제를 바꿔서 우리 군 소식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정찰위성 삼 호기 발사에 성공했다는 소식도 들어와 있는데요. 관련 뉴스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Three, two, one.
우리 군의 정찰위성 삼 호기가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반덴버그 우주군 기지에서 발사됐습니다. 어제 오후 여덟 시 삼십사 분쯤 발사돼 오십일 분 만에 발사체와 분리한 뒤 목표 궤도에 정상 진입했고 발사 두 시간 오십육 분 후엔 해외 지상국과의 교신에도 성공했습니다. 정찰위성 삼 호기는 이 호기와 마찬가지로 고성능 영상 레이더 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사는 지상으로 전파를 쏜 다음 반사돼서 돌아오는 신호를 영상화하는 장비인데 흑백으로 촬영되지만 날씨와 상관없이 주야간 정찰이 가능합니다. 일 호기에는 가시광선과 적외선을 활용하는 이오, 아이알 방식의 장비가 탑재됐는데 선명한 이미지 확보는 가능하지만 악천후 땐 정찰이 어렵습니다. 정찰위성 세 기를 함께 운용하면 날씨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다각도 촬영을 통해 북한에 대한 입체적인 감시가 가능해집니다. 정찰 주기가 짧아지는 것도 장점입니다. 일 호기는 지구의 극지방을 지나는 궤도로 한반도를 하루 두 번 촬영했지만 이, 삼 호기는 적도를 중심으로 지구를 돌며 하루 최대 여섯 차례 한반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군 정찰위성 사, 오 호기 및 초소형 위성체계가 발사되면 북한에 대해 일일 수십 회 감시가 가능하여.
정찰위성 두 기가 내년에 추가 발사되면 북한을 두 시간 주기로 감시할 수 있는데 초소형 위성 등도 실전 배치되면 주기가 삼십 분 이내로 단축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And stage separation with great views on your screen right there. The entry burn is the first of those two burns ahead of milestone will be main engine cutoff, or MECO, where we will.
케이비에스 뉴스 고은입니다.
자, 부회장님, 정찰위성이 내년에 두 기가 더 발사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대북 감시망이 점점 더 촘촘해진다고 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아, 북한군 전방에 대해서는 어, 우리 군이 스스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방 지역에 대해서는 어, 전혀 볼 수 있는 수단이 없었습니다. 전부 다 미군 정보에 의존했죠. 그러다 보니까 늘 이, 이 정보에 목이 말랐는데 이번에 이 이제 그 사이오 사업이라고 해서 몇 년 전부터 추진하는 게 내년까지 모두 다섯 개의 정찰 위성을 올립니다. 일 호기는 이오아이알이고 이오아이알은 Electric Optical, 그러니까 전자광학, 눈으로 직접 가시광선을 보는 거죠.
네.
아이알은 infrared에서 적외선입니다. 적외선은 온도 차이를 가지고 어, 사물을, 그러니까 야간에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감지하는 거죠. 네. 네.
하지만 이제 이거는 악천후 구름이 끼면은 이 빛은 통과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제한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네 기는 사아 위성이라고 하는데 Synthetic Aperture Radar라고 하는데 이것은 어, 개구 합성 레이더라고 합니다. 굉장히 말이 어려운데요.
네네.
이런 겁니다. 어, 사백에서 육백 킬로미터 상공에 있는 위성에서 전파를 쏘면은 이 전파는 구름도 뚫고 갑니다. 아무리 구름 끼어도 뚫고 들어가서 지상에 있는, 어, 물체를 보면 그 다시 되돌아오지 않습니까? 반사돼서 울퉁불퉁한 걸 이제 해서 되돌아오면 그걸 종합해, 조합해 가지고 만드는 피사체의 모양이 뭔지 이걸 알아내는 건데 이 정확도가 삼십 센티미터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구공 정도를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사위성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사이오 사업이라 하는데, 예, 사이오.
사이오 사업이요?
저는 사이오 하면은 사월 이십오일 날 서명했나 하는데 그게 아니고 사, 에스에이알, 이오, 이오, 영어로 이오 해서 사이오 하는데 이 사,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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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성능 영상 레이더를 말하는 거죠? 네.
예, 그 두 가지 이제 하는데 이게 되면은 어, 북한을 이제 정말 우리 손으로 북한 전역에 대해서 두 시간 단위로 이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조만간에 이제 삼십 년 그 어간에 다시 이제 그 비슷한 걸 열두 개를 더 올리고, 그다음 초소형 백 킬로그램짜리의 초소형 위성을 한 서른두 개를 더 올립니다. 이렇게 되면 위성의 방, 그 정찰위성 방문, 재방문 주기가 삼십 분 이하로 떨어집니다.
음.
그래 되면 이게 얼마나 문제가, 어, 문제 해결이 되냐면은 북한 후방에 있는 탄도미사일이 탄도 이제 배치를 해서 미사일을 쏘고 도망가는 게 한 이십오 분, 삼십 분쯤 걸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걸 실시간으로 보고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음. 대한민국의 탄도미사일을 쏘기 전에 대부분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식 텔로 쏴도 다 탐지가 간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위성 정찰이 혹시 지하시설도 감시를 할 수 있나요? 예를 들면 핵시설 같은 경우는 다 지하에 있잖아요.
예. 사실은 북한의 그 시설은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어디에 뭐가 있는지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
강성 뭐 이런 데도 다 알고 있고.
그래서 거기서 변화가 되면은 금세 파악할 수 있죠.
네.
문제는 약간의 그 위장막을 가린다든지 약간의 그 뭡니까 흙으로 덮어놓은 거라든지 이런 거, 이, 과거 이라크 전쟁 때 이라크 군이 그렇게 했거든요.
네네.
근데 사아 위성은 그 전파가 지하 일부를 침투를 합니다. 그래서 지하에 일부 얕은 지하에는 뭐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위장막으로 가려놔도 특히 금속 물질로 된 무기체계는 거의 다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대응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찰 위성의 기술 수준이요. 우리 국내 기술인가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예, 일단 이 정찰 위성을 설계를 하는 것은 백 퍼센트 우리 기술로 했고요. 어, 국방과학연구소와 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민간 기업에서 협력해서 했고, 거기 들어가는 부품은 정말 대한민국에서 구할 수 없는 것도 있고 또는 상용 부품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는데 그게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육십오 퍼센트쯤은 국산이고 나머지 한 삼십오 퍼센트는 외국에서 도입했다고 합니다.
음, 그만큼 이제 우리 기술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왜 이 정찰 위성을 항상 미국 캘리포니아주 반덴 기지에서 발사를 하는 거죠?
네. 우선은 우리 이게 그 굉장히 무겁습니다. 몇 톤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 무거운 걸 쏠 수 있는, 어, 우리 발사체가 일단 없습니다. 어, 나로 쏠 수 있는 거는 뭐 수백 킬로그램짜리니까 한 자리에 일 톤 정도인데, 어, 그걸 쏠 수 없고, 그래서 이 반덴버그 기지는 미국의 우주 발사 기지의 아주 중요한, 어, 반덴버그 그리고 플로리다의 그 어, 케네디 센터, 우주센터 아시죠?
네네.
케이프 캐네버럴이라는데 거기, 그리고 요즘 스페이스X가 스타쉽 쏘고 있는 텍사스의 보카치카, 이 세 개와 함께 아주 중요한 발사 기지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스페이스X에 의존해 가지고 이제 팰컨 나인으로 이걸 쏘았는데, 그 팰컨 나인이 주로 쏘는 곳이 이 반덴버그 기지입니다.
반덴버그. 네.
가끔은, 어, 케이프, 어, 케이프 캐네버럴, 어, 케-, 케네디 센터에서 쏘기도 합니다.
음. 아, 그, 네네.
근데 여기 좋은 게 태평양 전체 각도로 다 쏠 수 있어서 이 발사 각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선택, 발사할 수 있는 방향의 선택이 많은, 여지가 많은 거죠.
우주항공 발전에 지금 아주 올인을 하고 계시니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지난 십팔 일이었죠.
네.
전국 지자체 우주항공 융복합 협의체 출범식이었습니다.
네. 말이 어렵습니다. 예.
융복합 협의체 출범식이 있었어요.
예.
이 어떤 행사고 또 어떤 역할을 하시게 되시는 건지 소개해 주실까요?
네. 네. 제가 이제 그, 어, 여기 와서 이제 우주항공 업체 각 지자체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각 지자체에서 전부 다 우주하겠다, 또 항공하겠다고 뭐 너도 나도 그 나서고 있는 겁니다. 더구나 이게 이제 그 스페이스X의 그, 그 우주경제 뭐 이런 게 또 생기고, 또 에이에이엠 또는 유에이엠이라고 하는 첨단 항공 모빌리티 이런 게 생기고, 이와 함께 이제 우주항공청이 오월 달에 개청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사진을 보면은 저기 와 계신 분들이 다 지자체 관계자분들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한 두 개 지자체 외에는 다 왔습니다. 전국에서 왔는데, 어, 서로 다 이제 이 우주항공을 하겠다고 하니 이 어떤 분야에 충돌이 생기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럴 수 있겠죠. 네.
중복 투자도 되고 하니까 제, 맞습니다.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 되겠군요.
제 생각은 너희들 같이 모여가지고 논의를 하면은 각 지자체가 갖고 있는 그 산업 기반을 활용해서 개발하는 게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협의를 하면은 조정도 되고 자연스럽게 또 우주항공청 정부 입장에서는 어디를 더 이런 뭘 투자하면 좋겠다.
네. 네. 음.
이게 저절로 협의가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주 효율적으로 저희들이 우주항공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겠다.
음.
이런 차원에서 이번 이 자리를 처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그러면 앞으로 이 협의체를 포함해서 향후 계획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우선은 이번에는 과장급, 팀장급 이하가 왔는데 음. 앞으로는 좀 더 고위급이 오고요. 이와 함께 이제 어, 저희들이 우주 경제를 하려면 단순히 발사체 위성 가지고만 안 됩니다. 우주에서 건설하는 플랜트 산업이라든지 또는 우주에서 발전하는 어, 소형 모듈, 그 원자로, 그리고 우주에서 농작물하는 농업이라든지 뿐만 아니고 우주에서 그 반도체도 하고 또 우주에서 그 뭡니까 바이오, 우주 제조, 뭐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네네.
이런 이종 산업들을 연결해야만 우리가 어, 우주 경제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또 에이에이엠, 그 어, 첨단 항공 모빌리티도 사실 그 자동차 바퀴를 빼고 거기에 프로펠러를 달았다 이렇게 간단히 생각하면 되는데, 전기 자동차에서 근데 이게 자동차 기반에다가 그리고 이제 프로펠러, 그리고 이제 이걸 틸팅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이거 어 그걸 배터리, 배터리 기술, 뭐 다양한 소재 기술 이런 게 이종 산업들이 필요합니다.
배터리, 네.
그래서 이 업종들끼리 또 모아가지고 해야 어, 효과적으로 서로 보고 용기를 갖고 어, 융복합으로 더 잘, 잘 추진할 수 있겠다 해서 이게 이제 내년에 해야 될 일들입니다.
아, 내년도 산업 계획까지, 사업 계획까지 다 말씀해 주셨어요.
네.
우주항공 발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다 보니까는 이제 얼굴색이 급 환해지셨는데 저희가 방송 시간 때문에 여기까지 말씀을 들어야 되겠어요.
네. 네.
자, 지금까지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 김민석 부회장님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